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녁 시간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함께 작은 글을 나눠볼까요? 첫째, 소중한 사람. 우리 모두에게는 꼭 지켜야 할 소중한 사람이 있습니다. 부모님일 수도 있고 친구나 연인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정작 그 소중함을 말로 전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오늘만큼은 아끼지 말고 표현해 보세요. 고마워, 사랑해라는 말 한마디가 상대의 하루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. 둘째, 아껴야 할 나 자신. 사람들은 종종 주변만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잊곤 합니다. 하지만 나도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스스로를 돌볼 줄 알아야 다른 이에게도 따뜻함을 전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하루도 애쓴 나 자신에게 고생 많았어 하고 속삭여 주세요. 셋째, 작은 낭만과 여유. 살다 보면 우리는 늘 바쁘게만 달려갑니다. 하지만 잠시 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시간, 꽃을 바라보는 여유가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빨리 간다고 꼭 멀리 가는 건 아니니까요. 넷째, 일상 속 소소한 행복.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좋아하는 음악 한 곡, 따뜻한 차 한 잔, 사소한 취미 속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을 미소 짓게 한 순간이 있었다면 그것으로 이미 행복한 하루입니다. 마지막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. 몸이 아프면 마음이 힘들어지고 마음이 지치면 몸까지 무너지게 됩니다. 좋은 습관으로 몸을 지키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보듬어 주세요. 몸과 마음 두 가지가 함께 건강해야 비로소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 밤은 스스로와 주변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며 편안한 쉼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내일도 당신의 하루가 환하게 빛나기를 응원합니다.